이 번을 먼저 풀면 x, x제곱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구고 이거일 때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값을 구해라 어, 라고 하면 얘는 어, a 마이너스 b 제곱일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해라 이랑 같은 말이기 때문에 어, 얘는 a제곱, 음, 얘는 얘의 값을 구해야 되니까 어, 얘일 때 그러면 a제곱 얘가 구일 때 얘의 값을 구해라 라고 하니까 a 플러스 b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구고 a 마이너스 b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가 구니까 그러면은 음, 얘가 얘가 그러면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고 플러스 이인데 얘가 에이비니까 곱하면 없으니까요. 구면 어, 제곱 칠인데 얘가 뿔마 루트 칠이잖아요. 근데 x에서 x 마이너스 일을 뺀 게 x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니까 얘를 이분의 일으로 생각을 하면 뒤에 게 더 크죠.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를 하면 얘가 음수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루트 칠입니다. 그리고 삼 번을 하면 y는 x 마이너스 일, 이엑스 플러스 삼의 그래프, 얘를 일단 점근선을 구하기 쉽게 바꾸면 y는 x 마이너스 일, 이엑스 마이너스 일 해주고 그러면 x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플러스 오 해주면 얘는 y는 x 마이너스 일분의 오 플러스 이가 됩니다. 그래서 일 콤마 이가 되는데 이 그래프를 x축으로 b만큼, 이 그래프는 y는 x 마이너스 a 그래프를 x축으로 b만큼 y축으로 c만큼이니까 y는 x 마이너스 b분의 a 마이너스 c 얘랑 똑같으니까 얘랑 얘랑 같으니까 b가 일이고 c가 마이너스 이. 그래서 a는 오. 그리고 a는 오, b는 일, c는 마이너스 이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일. 사 번 음, y는 x 마이너스 일, 이엑스 플러스 삼 그래프를 그리면 얘도 똑같이 어, 점근선을 그리기 쉽게 바꾸면 돼요. 그러면 얘는 점근선이 아까 일, 오였기 때문에 함수, 유리함수 기본형이 y는 x분의 일이기 때문에 얘를 점근선을 어, 요만큼이 일이고 요만큼이 오라고 쳤을 때 함수가 요만큼 이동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그리고 얘가 항상 성립할 때 어, A, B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해라 라고 하면 얘는 어, x가 마이너스 일이면 안 되고 또 이면 안 돼요. 근데 얘가 항상 성립한대. 항상 성립할 때 항등식이겠죠. 그러면 x 마이너스 이분의 a, x 플러스 일분의 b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이엑스 플러스 오인데 얘가 통분을 하면은
밥 먹었다. 빡빡한데.
그러면
나 김밥 비슷한 거 미역김밥?
아이고
미역튀김. 그거 한번 들어봤어. 난 어릴 때 너무 좋아했어. 지금은 안 좋아. 지금은 좋아할지는 모르겠어. 그때 먹고 아, 되게 짜다, 맛있다. 누가 근데
이거 아니고.
응. 아, 나 어릴 때부터 유튜브 보고 봤구나. 아, 김부각이 누나.
이엑스 플러스 오.
그거구나.
그러면 얘를 통분을, 얘를 먼저 계산을 해보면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하고 ax 플러스 a 플러스 bx 마이너스 이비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이엑스 플러스 오랑 같아요.
그냥 혼자 그냥 말고 김,
그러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그리고 a 플러스 b x 플러스 a 마이너스 이비는 이엑스 플러스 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뭐야? 맞지 맞지.
얘는 같기 때문에 얘 둘이를 계산을 하면 a 플러스 b는 이고 a 마이너스 이비는 오. 그러면 a 마이너스 이비는 오이기 때문에 빼면 음, 삼비는 마이너스 삼.
장난하는
아, 그러면 b는 마이너스 일, a는 삼이기 때문에 a 플러스 b는 이. 이 번 어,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 일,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오는 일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서 얘를 뺀 게 이가 나오는데 음, 뺀 게 이가 나오는데 그러면 그냥 그대로 위에다가 이를 써요. 뺀 겨, 경우로 이를 쓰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를 빼면 이가 나오죠. 이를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 앞에서 요 뒤에 거를 빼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일을 곱해주고, 왜냐하면 얘를 없애주기 위해 얘도 이분의 일을 곱해줍니다. 그리고 원래대로 빼주면 돼요. 다음에 십 번. 음, 얘 통분을 똑바로 하는 건데 얘 위아래로 곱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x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음, 음, 그리고 위에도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일을 해주면 얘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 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에요. 얘를 인수분해를 해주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답은 이렇게 돼요. 음, x제곱 아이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인, 영일 때 첫 번째 x 플러스 x분의 일, 두 번째는 x제곱 x제곱분의 일 어, 계산을 하고 세 번째는 세제곱 x 세제곱분의 일.
야야. 목요일이가? 목요일이가? 오늘 수요일이가? 아니, 화요일. 화요일이죠.
일, 음, 얘를 x로 나눠주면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x분의 일은 영이 되고 x 플러스 x분의 일은 이가 됩니다. 그러면 얘를 어, a 플러스 b는 이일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해라. 이때는 어떻게 구하냐? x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하는데 얘랑 똑같이 얘가 이니까 사 마이너스 이를 하면 얘는 이가 되겠죠. 그러면 어, 이 그러면 얘는 아이고 얘는 a 어? a 플러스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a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되니까 얘는 이고 어, 에이비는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이니까 얘도 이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하냐? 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제곱해서 마이너스, 그럼 얘를 제곱하면 이렇게 되는데 얘는 어 뭐냐 a제곱
바로 공기와.
얘 곱한 게 x제곱이랑 x제곱분의 일을 곱한 거랑 똑같으니까 얘는 그냥 일이죠. 그래서 얘다가 마이너스 이를 한 거랑 똑같기 때문에 얘는 또 음, 제곱한 게 사기 때문에 사 마이너스 이를 하면 이가 되고 음, 그 다음에 x 삼 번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일 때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마이너스 x분의 x, 얘는 정리를 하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x분의 일 플러스 삼인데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이 하면 음, x 플러스 x분의 일 삼이거든요. 근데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래. 그러면 일 대를 줬어요. 전제 조건은. 그러면 x로 나누면 사 플러스 x분의 일은 영이니까 x 플러스 x분의 일은 사고, 그러면 어, x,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얘 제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하면 되니까 십육 마이너스 이는 십사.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십사가 되고, 그럼 십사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은 십사 마이너스 팔 하면 육 마이너스 삼은 삼.